크루즈를 적용하고 해제하는 타이밍은 사용하면서 적절하게.
예.
크루즈라는 게 정속 주행 장치라고 얘기했잖아.
좋지.
정속 주행을 하기 위한 시점에 사용을 하라는 거지. 급경사 내리막이라든지 뭐 이런 데는 적절치 않고, 그리고 오르막 내리막이 반복되는 구간 역시 적절치 않고,
적절치 않다고요?
오르막 내리막이 반복되는 구간에 크루즈를 쓰기가 적합하지 않다는 얘기야. 오르막이면 오르막이고 내리막이면 내리막이지.
예.
내리막은 프리나 연료 차단을 활용하는 거고, 지금 연료 차단되잖아.
예.
감속되는 상태고 낮은 부하량으로 가속을 해야지.
풀고 낮은 가속으로.
그냥 안 풀어도 상관은 없는 거야.
예.
가속해봐. 낮은 부하량으로 하라고 했잖아. 그건 부하량이 높지.
나 자사.
조금 전에 그만큼 감속이 일어난 거 아니야. 우리가 내려올 때 중량하고 올라갈 때 중량은 차이가 많이 난다.
예.
올라갈 때는 중량이 좀 더 무거우니까 감안해가지고 컨트롤을 해야지. 그런데도 가속을 해주는 거야. 낮은 부하량으로. 왜냐하면 저 앞에 오르막이잖아.
이런 데서 fuel cut 상태로다가 간다 이거야. 그러면 감속이 일어나는 거잖아. 탄력이 죽고.
예.
물론 크루즈는 걸려 있지만 이런 데서 좀 더 탄력을 주고 속도를 약간 높여 놓으면 언덕을 올라가기가 훨씬 쉽겠지. 이제 살짝 언덕은 올라온 거고, 부하량이 이렇게 여기서부터는 다시 낮은 부하량으로 가속을 하는 거고, 일정하게 DC100 모니터가 그래프가 유지하게 해봐. 여기서 이제 경사가 좀 올라가지?
예.
부하량이 치솟을 거야. 이제 여기서부터 올라가고 있고, 정상에 올라갔을 때 크루즈를 풀어주느냐,
예.
어느 시점에서 크루즈를 풀어주느냐, 이게 관건이지. 크루즈 풀어주기 전에 악셀 페달은 밟고 있어야 된다고 했고, 지금 올라갈 때 잡아 당기면서 가속하지 마. 지금 페달로 밟고 있는 거지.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크루즈 풀어주면서 가속 유지, 라인 잡고. 왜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여기 프리 쓸 데 없어. 가속이야 계속. 낮은 부하량으로.
근데 매뉴얼로 계속 유지해야 되지 않을까요, 사장님?
굳이 오토로 바꿔야 될 이유는 없잖아.
그렇죠.
오토로 바꾸게 되면 변속당할 수도 있고, 지금 이렇게 오르막 이런 데서 변속당할 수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에버리지 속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예.
그러려면 탄력 주행을 적절하게 섞어서 해야지. 그냥 기계적으로 밟고 가거나 크루즈를 걸고 가는 것보다는 거기에서 한 발 더 앞서 나가서 움푹 파여진 데를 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 부분을 탄력 주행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코앞에는 약간 내리막인 것 같지만 커브길을 돌면 다시 오르막이야. 여기서는 가속을 살짝 해주는 게 맞는 거지. 부하량을 약간 유지하면서라도. 그래야 덜 힘겹게 올라갈 거 아니야. 이렇게 치솟잖아. 떨어뜨리지 말고 일정하게 유지하는 걸 한번 해봐.
예.
살짝 크루즈를 풀어주는 거야, 이럴 때는.
살짝
왜냐면 크루즈가 먼저 더 반응을 하기 때문에.
떨어지네.
그래서 내가 여러 번에 걸쳐서 강조를 했었지.
아, 더 세게.
일단은 가.